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탈리아 세리에A 팀 중 하나인 나폴리는 이번 시즌 최고의 성적으로 리그와 챔피언스리그에서 라이벌이 없습니다. 공격적인 면모로도 주목받고 있는 이탈리아에서는 Luciano Spalletti의 축구와 이번 시즌 얻은 결과가 눈에 띕니다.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한 빅토르 오시멘은 리그 일곱 골 득점을 올렸습니다. 열두 경기에서 십 승 이 무를 기록한 나폴리는 서른 골을 터뜨렸습니다. 나폴리는 이천십칠 십팔 시즌 열두 경기에서 삼십이 득점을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레전드 디에고 마라도나의 지휘하에 천구백팔십구 구십 시즌에 마지막 우승을 거둔 나폴리는 유력한 챔피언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마라도나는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나폴리에서 뛰었습니다. 마라도나는 나폴리에 있는 동안 천구백팔십칠 년과 천구백구십 년에 세리에A 우승을 했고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유에파컵에서 우승했습니다. 이백오십칠 경기에 출전하여 백십오 골을 기록했고 정기적으로 경기장에서 마법을 만들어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월드컵 우승을 했었던 마라도나는 나폴리 외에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두 시즌 동안 에프씨 바르셀로나에서 뛰었고 천구백구십이, 구십삼 년 시즌에 세비야 팀에서 선수 생활을 하기도 했습니다. 우승에 목말라 있는 나폴리에 김민재라는 선수가 오면서 다시 한번 기대감을 갖게 만들고 있습니다. 주안 지저스는 키스키스 나폴리의 인터뷰에서 김민재는 모두가 알고 있는 팀에서 온 사람이 아니며 이전에 아무도 그가 플레이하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시즌 초 듣보잡이었던 선수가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될 선수가 되었으며 다른 구단에 빼앗길까봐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내년 십오 일간의 바이아웃 기간을 버틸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다섯 시즌 만에 놀라운 성과를 이루어내고 있는 나폴리의 후방에는 시즌 초 페네르바체에서 이적한 김민재 선수가 챔피언스리그 다섯 경기, 세리에A 열한 경기 등 열여섯 경기에 출전하며 팀의 불변의 이름 중 하나가 됐습니다. 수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김민재 선수는 리그에서 두 골을 넣었습니다. 나폴리에서 네 시즌을 보낸 엘지프 엘마스는 열여섯 경기에 출전해 한 골을 기록했습니다. Luciano Spalletti의 선수들은 열다섯 경기에서 오십 골을 기록했으며 이탈리아 리그와 챔피언스리그 모두에서 득점왕입니다. 크바라첼리아 여덟 골 외에도 빅토르 오시멘 여덟 골 일 도움, 시메오네 여섯 골, 자코모 라스파도리 다섯 골 이 도움 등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Luciano Spalletti는 투스카니의 체르탈도에서 태어난 육십삼 세의 현재 나폴리의 감독입니다. 그는 세리에 A 무패 선두에 있으며 챔피언스 리그 그룹을 순항하고 있습니다. 그는 정말 훌륭합니다. 그는 프로 축구 선수가 아니었고 엔텔라, 스페치아, 비아레지오, 엠폴리와 같은 세리에 C 클럽에서 뛰다가 마침내 선수 생활을 그만두고 당시 이탈리아 축구 삼 부 리그에 있던 엠폴리의 감독이 되었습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오 구십육 년과 천구백구십육 구십칠 년에 두 차례 연속 승격한 후 그들을 최고 성적으로 이끌었습니다. 몇 년 동안 그는 클럽에서 다른 클럽으로 옮겨 다니며 일 년 동안 두 차례 삼프도리아를 감독했고 십팔 개월 동안 베네치아를 거쳐 세 개월 동안 우디네세를 맡았습니다. 스팔레티 감독이 떠난 이후 우디네세는 육 개월간 사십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했고 스팔레티 감독은 다시 우디네세로 복귀했습니다. 스팔레티는 지난 열한 경기에서 이 승과 십팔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했기 때문에 이것은 그 자체로 이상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비드 디 미켈레의 스물한 골 덕분에 다음 세 시즌 동안 상황을 역전시켜 십사 위에서 육 위, 칠 위로 끌어올렸고 이천사 오 시즌에는 세리에A 사 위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 후 그는 사 년에 걸쳐 이백이십사 경기를 로마에서 지휘하게 되었습니다. 로마 이야기는 이 영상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로마 이후 이천십칠 년 유월 인터 밀란에서 두 시즌 동안 두 차례 사 위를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여름에 안토니오 콘테 감독에게 지휘권을 넘기고 나폴리를 맡기 전에 이 년을 쉬면서 보냈습니다. 그의 현재 계약은 내년 여름에 종료되며 지금과 같은 최고의 성적을 유지한다면 그는 연장 제안을 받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부상이 큰 타격을 줄 수 있으며 나폴리가 만약 부상을 당할 경우 대처할 수 있는 선수단의 질적 수준이 충분히 있는지 궁금할 것입니다. 그들은 천구백구십 년 이후로 마라도나에서 우승을 한 적이 없으며 그가 우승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그는 세리에 A에서 거의 우승할 뻔한 적이 많았지만 달성한 적은 없습니다. 대부분의 팬들은 그가 이번 시즌에서 그렇게 하기를 응원할 것입니다. 특히 나폴리는 환상적인 팀이 되었고 우승은 루치아노 스팔레티에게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김민재 선수와 함께 이탈리아에서 첫 우승을 이루었으면 합니다. 마라도나 선수를 추억하며 생일을 맞아 많은 행사가 있습니다. 영상을 올려드리고 싶긴 한데 그러면 안 되니까 링크 남겨드릴게요. 요건 풋볼 이탈리아에서 뽑은 마라도나의 나폴리 최고의 골입니다. 영상은 일 분짜리이고요. 기사 하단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